안녕하세요. 유창길 원장입니다. 흉추까지 침범된 강직성 척추염으로 인해서 호흡의 곤란을 겪게 되시고 몸 전체적으로 큰 관절, 강직성 척추염이 침범된 큰 관절에 통증이 나타나신 분의 기록을 함께 보겠습니다. 한의학 치료를 통해서 몸이 가벼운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숨 쉬는 게 한결 편해졌다. 흉추까지 침범된 강직성 척추염의 염증과 변형을 한의학 치료, 그러니까 강직성 척추염의 항체를 조절하는 한약과 식이요법을 병행하니까 통증 강도가 점차 나아지고 있다. 통증이 점점 나아지고 숨 쉬는 것도 한결 편하다. 숨 쉬는 게 편해지는 이유는 흉추 쪽에 침범되어 있는 강직성 척추염 부위에 한약이 작용해서 혈류순환을 시키고 강직성 척추염의 항체를 조절함으로써 그 부위의 조직들이 원래 건강했던 상태로 회복되면서 부드러워지고 말랑말랑해지는 조직 변화가 생기면서 숨을 쉴 때 흉곽의 움직임이 좋아지면서 호흡이 되는 것입니다.